안녕하세요, 디가엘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마법소녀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게임은 추천 게임에 있어서 진행하게 되었고요. 게임 시작하시면 이런 화면 나오게 됩니다. Tap to start. 어, 스토리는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후계자님. 처음 뵙겠습니다. 아래 퀘스트 확인 버튼을 눌러서 메인 퀘스트를 따라가 주세요. 퀘스트 확인. 메인 퀘스트를 꼭 신경 써서 진행해 달라고 하네요. 완료하기. 퀘스트는 메인, 일 일, 일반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 게임은 자동 사냥 게임이고요. 게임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이상한 골렘들을 이렇게 잡고 있죠. 그래픽이 좀 깔끔하고 괜찮아 보입니다. 이쪽 성장 부분이 좀 반짝반짝 빛나는데 요거 한번 눌러볼게요. 공격력하고 체력 이런 것들을 올릴 수 있는 성장 탭이 있네요. 자, 데미지가 강력해집니다. 화면을 누른다고 해서 뭐 공격이 더 나가거나 그러진 않네요. 메인 퀘스트 달성해 주겠습니다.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 다음에 메인 퀘스트는 버프 사 종 살펴보기네요. 모든 버프가 꺼져 있다고 하는데 요거를 눌러보도록 하죠. 공격력 버프, 체력 버프, 이동속도 버프, 골드 획득량 버프 이렇게 있네요. 자, 여기 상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상점에는 데일리 루비 삼백 개를 공짜로 주고요. 외에는 루비 상자 이런 것들이 판매를 하고 있네요. 가격대는 좀 비싼 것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패키지 같은 상품도 있고요. 데일리 패스 이런 것도 파네요. 그 다음에 이쪽 왼쪽에 보니까 출석 체크하는 곳이 있는데요. 출석 체크 해주도록 할게요. 오백 루비 처음에 주고요. 버프 사 종류를 열 시간 준다고 하네요. 출석 체크. 버프를 받았더니 좀 세졌어요. 메인 퀘스트 다섯 번째 거 클리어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거는 일 단계 오브 합성하기가 있네요. 장비 버튼을 클릭하고 오브 탭에서 일 단계 오브 하단을 합성 버튼을 눌러달라고 하네요. 장비 버튼을 누르고 오브 버튼을 눌러서 합성 버튼을 누르라고 하죠. 이거 같은데, 자, 눌렀더니 이 단계 오브가 나왔어요. 이 단계 오브가 더 좋으니까 이걸 장착해 주도록 하죠. 아, 오브가 바뀌었죠. 이미지가 좀 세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 단계는 일 단계 의상 합성하기입니다. 장비 버튼에서 의상 탭, 의상 합성 장착해주면 되겠죠. 체력이 삼십 퍼센트 오르고 방어율이 올랐네요. 귀걸이도 있지 않나? 귀걸이는 따로 없네요. 자, 오브를 강화하라고 합니다. 이 단계 오브를 강화 버튼 클릭해주세요. 강화 버튼. 자, 마법 버튼 클릭한 다음에 액티브 탭에서 Thunderstorm을 강화해 주라고 하네요. 마법 버튼 Thunderstorm 요거죠. 좋아요. 완료하기. 이게 루비를 굉장히 많이 퍼줍니다. 초반에. 소환 버튼에서 오브를 소환하라고 하네요. 여기 소환 버튼 있죠. 소환 버튼. 자, 오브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백오십 루비 들고요. 구 단계가 나왔어요. 구 단계가 나왔기 때문에 구 단계를, 아, 데미지가 엄청 많이 오른 걸 볼 수가 있죠. 의상도 좀 많이 바뀌었어요. 아까 처음보다. 퀘스트를 계속 깨주도록 하죠. 소환 버튼에서 의상 탭을 소환하라고 합니다. 소환 의상 무조건 십일 회 뽑기를 하시는 게 이득입니다. 하나를 더 주기 때문이죠. 자, 요거도 구 단계에 나왔네요. 어, 되게 좋아요. 소환 버튼에서 마법을 또 하라고 합니다. 소환 마법. 아, 요거는 플러스 일은 안 주지만 그래도 요거는 열한 번으로 소환하겠습니다. 액티브랑 패시브 스킬 이렇게 나왔네요. 자, 마법 쪽에 보니까 패시브 이런 것도 있고요. 강화해줍니다. 액티브 스킬도 있고요.
어, 막 스킬이 이제는 엄청 나가요. 오, 오브를 하나 더 뽑아봤는데 십일 단계 Aerial Orb가 나왔어요. 오, 나이스 하죠. 이렇게 Aerial Orb는 구 단계보다도 한 세 배 정도 더 셉니다. 데미지가 지금 거의 칠천대가 뜨네요. 엄청 세네요 지금. 그냥 몬스터만 이렇게 잡고 있는데도 자동 사냥을 하는데도 루비를 굉장히 많이 퍼주기 때문에 루비를 뭐 충전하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힐링 게임 느낌의 방치형 게임이네요. 굉장히 좋습니다. 전투 버튼 클릭하고 던전 버튼 클릭하라고 하네요. 전투가 있고요. 던전이 있네요. 던전을 한번 클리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던전인데요. 어, 약합니다. 일 스테이지라 그런지. 아, 남은 시간이 여기 오른쪽에 있네요. 삼십 초. 여기서는 마정석을 주고요. 한 마리 잡을 때마다 삼십 개씩 주는 것 같습니다. 획득한 마정석은 천칠백십 개 이렇게 받았네요. 자, 오늘 마법소녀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 한번 해봤는데요. 힐링되는 이런 분위기가 너무 좋았고요. 깔끔한 연출이 너무나 마음에 드는 게임이네요. 방치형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약간 포근하게 게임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스킬들도 이렇게 자동으로 알아서 써주고 알아서 스테이지도 진행하고 이런 게 너무 마음에 들고 괜찮습니다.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